부부란 서로 다른 두 사람의 만남일까? 오늘도 할아버지는 아내의 잔소리를 뒤로 한 채 소에게로 향합니다. 달라도 너무 다른 부부. 두 사람의 기울이는 술잔엔 어떤 이야기가 담겨져 있을까요? 감악산 꼭대기에서 봄바람이 불어오는 마을, 황둔리의 아침이 시작됐습니다. 이 시간이면 어김없이 할아버지가 향하는 곳. 태어난 지 한 달째, 이젠 주인의 발소리도 알아채는 녀석을 어미에게 꼭 붙들어 맵니다.
그래 송아지 꼼짝 못하지.
따로따로 하면 안 돼요?
안 돼, 당하지 못해.
손수 지게를 만들었던 40년 전엔 할아버지도 기운 넘치던 장정이었건만. 이젠 빈 지게만 둘러매도 다리가 휘청거립니다. 작년 여름 수확을 마치고 남겨둔 옥수수 떼. 소 여물은 물론 지난 겨우내 땔감으로도 그만이었는데요. 가볍다고 자꾸만 올려놓다 보니 어느새 작은 산 한 채가 돼버렸습니다. 한 발 한 발 걸음마를 배우듯 조심스러운 발길. 잠시 멈춘 이유는 균형을 바로잡기 위해서입니다.
사람을 못 이기지. 짝대기 하면 가지도 못해 이거.
작두로 썰던 것을 얼마 전부터 기계로 바꾸고 그나마 일이 좀 수월해졌습니다. 평생 농사꾼 집에 소가 없는 건 말이 안 된다는 할아버지.
개미를 키우죠. 눈에 송아지 한 마리씩 낳거든. 바로 먹으면 되고 뭐.
한창 봄나물을 캐야 할 때인데 오늘도 할머니는 혼자 텃밭을 왔습니다. 할아버지가 뭘 하는지는 안 봐도 눈에 선합니다. 매사 느긋한 남편이 시키지 않아도 잘하는 유일한 일이랄까요?
애기 키우는 저 엄마들 애기 키우는 거 뭐냐로 신경이 소한테만 가 있어가지고 이게 또 뭐 소가 밥을 안 먹었나 또 이래가지고 어디 버스 타고 가면서도 뭐 몇 시 되면 소 밥 먹을 거 주라. 차에서 내리면 소한테부터 눈길이 가고.
할머니 말 맞다나 할아버지가 밥때는 잊어도 소를 굶긴 적은 지금껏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나이는 주의 들어갔나 하고 지금. 에이, 먹으면 안 되지.
왜요?
응. 사람도 못 먹는 걸 짐승 못 수 있는.
아무리 뜯어봐도 마냥 이쁘기만 합니다.
말은 말하잖아. 그게 다 사람은 말 안 듣어. 소는 말 잘 듣는데.
이 정도면 소에게 질투가 날 지경입니다.
내가 생각한 내 욕심이겠지. 솔도 좋아하잖아. 그래 마을 할머니들이 소를 작은 마늘인데 내가 생각할 땐 작은 마늘보다 더 소를
털을 빗겨주는 일도 하루도 거르지 않았습니다. 꼼꼼한 빗질로 긴 털은 다 빠지고 윤기 나는 잔털만 남았는데요.
아, 털 빠져야지. 그래, 반들반들하지.
나물 주문이 잔뜩 밀렸습니다.
저짝 갖다 놔. 저쪽에서 해. 야? 어?
힘들여 캐왔는데 어째 할머니 표정이 곱지 않습니다.
아 이거 손질해야지. 달아서 그걸 양 가지고는 오절이 안 돼.
아니, 눌러 안 눌러 5kg 300인데 4kg 좀, 이게 1kg. 1kg 300이 더 나가는데.
이거 두 번을 해야 된다.
넘치도록 가져온 건데도 아내는 자꾸만 모자라답니다.
저 갖다 쏟아놓고 이 가방에 꼭 뭉쳐놔.
아, 가방 참, 가방 생각 안 했다. 1kg 안 나가. <laughs> 아이씨, 그 생각을 못 했으니까 더 뜨긴 더 뜨. 이건 이빠이 해가지고 오면 되겠다.
역시 할머니는 못 당합니다.
<laughs> 난 깊이 생각을 안 했거든.
빼야지. 피를 안 빼면 어떡해.
할아버지가 하는 일은 항상 주먹구구식, 그 다음은 변명입니다.
<laughs> 아 그럼 물건 사고 팔지도 피도 안 빼고 그냥 피가 얼마나 나가든지 그냥 사나?
이게 왜 이빠이 한 건 더?
야 이거 손질해야 돼. 이거 손질하고 아까 마침 해가지고 와봐.
아, 이빠이. 이빠이, 아니, 아까 좀 모자라.
어?
모자란다고. 이거 깊이 생각을 해야지.
54년째 이런 식입니다.
일단 내가 승질나 뭐라 그러면 또 뒤로 화를 내고 나한테 인간한 건 내가 참고 지나가야 되는데 아이고 내가 승질이 급해가지고 그냥 뭐.
7남매 중 막내로 자란 할아버지 하는 일이 뭐 그렇지요. 뭐든 완벽하게 해야 직성이 풀리는 할머니 눈에는 찰리가 없습니다.
여자들이 없고 다 남자들 많으니까는 이름 부르면 아무개야 저거 가져와라 하면 그냥 그저 뭐 총알같이 갖다 주면 아이고 우리 막내 잘했구만 그 소리 듣느라고 맨날 그저 빠르게 그저 거칠어서 마음에 안 들지. 좀 꼼꼼히를 안 해가지고 나 하는 것도 거친데 나보다 더 거칠게 하니까 대충대충 그저 뭐 그저 큰 걸로만 휘는 것도 비고 짜름한 건 알뜰히 안 주고 뭐 쓰는 것도 그냥 슬슬슬슬 그저.
더 늦기 전에 옥수수를 파종해야 하는데요. 모판을 살펴보는 할머니 마음이 조급해집니다. 그런데 뭔가 또 잘못된 모양입니다.
끝말은 물을 못 얻으면 이렇게 베베 쓰더라 말라 죽잖아. 그러니까 이거 판을 바꿔 돌려줘야지.
영 마땅치 않은 표정.
이 작은 물을 못 얻으면 뭐 이렇게 새들새들하게 말라 죽어. 에휴, 에휴, 들어가지 못하네. 다 돌려 바꿔야 되는데 어디 갔어 이게.
물을 고루 안 줘서 다 시들게 생겼습니다.
저쪽에 가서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돼? 와봐 일로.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이걸 들어가서 내놔줘. 이걸 내놔주고 판때기를 까꾸리 돌려놔주기 싫이. 요봐 다 말라 죽잖아 지금. 판을 다 들어가서 나 꺼내줘. 이 짝에 주로. 지금 요건 돌려놓은 거니까 이 큰 판을 꺼내주고 그건 놔줘.
어느 거? 난 저로 나갈 줄 알고서
아 이거 봐 시들어 지금 안 돼. 그 뒤 거 봐 말라서 죽을란다. 지금 이게 돌려놔. 그리고 물을 푹 주겠으니 그게 바싹 말랐어 지금. 아 그건 놔두고 밑에 거만 해. 그건 놔둬도 돼. 그거 밑에 거만 돌려놓으면 돼 이제.
시켜놓은 일마다 두 번씩 한두 해 농사를 지어온 것도 아닌데 매번 이러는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집안의 일꾼이라고 남편 하나인데 속이 터지는 할머니. 자꾸 말해봤자 입만 아픕니다.
또 잔소리하셔.
내가 말을 안 듣는 게 잔소리야.
오늘만 벌써 두 번째 실수. 할아버지도 좀 멋쩍어집니다. 한다고 했는데 왜 처음엔 그런 생각이 안 났던 걸까요? 이번엔 골고루 돌려가며 물을 줍니다.
그날 밤
응.
아픈 데 없어?
일 안 하면 안 아프지.
아니 먹고 살려 일을 하지만 누굴 위해서 일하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는 아주 앉지도 못하고 서도 못하게 맨날 일하고 다니 이러고 다리게 조차도 죽을 지게.
15년 전 관절 수술을 받은 할머니는 무릎을 잘 구부리지도 못합니다.
옛날 조선 애들은 이런 거 저런 거 다 모르고 살았건만. 에휴, 그래도 아프면 그래도 이런 거라도 붙이면 좀 낫잖아. 에휴, 하나면 돼? 하나면 되느냐고.
안 하면 되겠지 뭐, 안 아프겠지 뭐.
오늘 일 더 할래도 뭐 아파 죽겠다고 하도 그러니까는 나도 힘들지. 근데 내일은 저거 다 끝나야 돼.
잔소리는 했지만 깡마른 팔이 안쓰러운데요.
이게 왜 이거 집에 있어.
어디 마음을 또 구부러지잖아 팔이.
아내의 마음을 눈치챈 할아버지, 이내 응석을 부립니다.
아이고. 아픈데 바로 안 아프면 나도 이게.
요즘 아프긴 아픈데.
아휴, 난 아주 뼈대가 다 어긋나는 것 같아 아주 싹. 아니 파스에 차고서 뭐 기절을 하나? 보약은 써야 보약이 되고. 아휴,
아, 됐어. 여기 어디 허리 붙여. 이번에
받으려고 해줬지.
이번엔 할머니 차례.
알아야지 또. 항상 이게.
아이고, 팔이 아파서 못해서 또 하다가 또 오른살짝으로 돌리고.
일하랴 남편 감시하랴 오늘 하루도 보통 힘든 게 아니었습니다.
잘 맞던지 해줘.
응.
아이고, 아이고, 다 참. 아똥씨도 얼마나 살다 죽으려고 그렇게 자꾸 죽겠다 하는지. 이 짝도 또 붙여야 되겠어. 오른짝도. 아이고, 옛날에는 아프면 그냥 아프다 하더만 지금 저거 파스 붙여야 돼.
할머니는 한시가 급한데 파스를 뜯는 할아버지 손길이 몹시 어설퍼 보입니다.
저거 다
아야, 참 붙였다.
너무 내리갔어. 좀 올라와야 돼. 위로 올라오라고 위로.
물론 너 때문에 안 되는데.
저기다 다 꽂아야 하는데. 왜 이래?
아니나 다를까 또 한 소리 듣고 마는데요.
내버려.
이게 쭈그러져, 이게.
이렇게 이렇게. 아, 시원하게 조금 차갑다고 엉구라 그래. 아이고. 아이고, 힘들면 좀 쉬다 그래도. 팔 아파 술 한 잔 뭐.
한쪽은 타박하고 한쪽은 한기로 흘리며 반평생을 이렇게 보냈습니다.
놀 적에는 또 술 먹는다고 뭐. 쉬운 일 아닌 게 아니야. 어. 자, 자고 내일 다 해야 돼. 아이고, 나도.
보지도 못했지. 장모가 오지 못하게. 호래 같아서 오지 못하게. 할머니도, 할머니, 처할머니인데 할머니도 못 오고 오지 말래. 얼굴 내가 못 보고 결혼했지 뭐.
7남매 맏이였던 할머니. 19 꽃다운 나이에 시집와 결혼식도 못 올린 채 남편의 군 뒷바라지부터 했습니다. 가난한 살림에 오남매를 건사하며 세월은 그렇게 훌쩍 지나버렸는데요.
자식들한테 공부도 제대로 많이 못 가르치고 내가 이제 그래도 부모 됐다고 자식들한테 아이고 우리 부모내가 이만큼 해서 우리한테 만족하게 했다는 그런 소리 듣기를 못했나. 옆에 살아오느라 그래도 그저 오로지 그냥 먹고 그냥 하루살이로 살았는지 뭐.
아침부터 부산하게 보따리를 여미는 할아버지. 느리긴 하지만 전에 없이 꼼꼼한 손길입니다. 할머니가 들고 갈 나물짐이라는데요.
<laughs> 들고 가기 싫어야지.
집 앞 버스 정류장까지 손수 짐을 내다 줍니다. 오늘은 할머니가 원주 장에 가는 날.
아니 나물.
이거 안 좋네.
보따리를 실을 때만큼은 그 어느 때보다 빠른 할아버지.
여기 앉아요. 앉아. 아, 보따리 좀 앉아야지.
잘 다녀오란 인사를 나눌 겨를도 없습니다.
찌찌한 거요. 어디 가요? 고추 언제 심어?
농사 얘기에 즉석 반상이라도 열린 듯 순식간에 버스 안이 시끌벅적해졌습니다.
두루깡 사기 힘들어. 얼마 꼬매지고 뭐.